안녕하세요 여러분, 효블리입니다. 제가 앞으로 패션 콘텐츠도 자주 가지고 오려고 하는데요. 가방 리뷰를 해볼까, 뭐 여름 스타일링을 해볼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지금 이 마뗑킴 지갑을 쓴 지 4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제 동생이 이거 만지면 파상풍 걸리겠다고 비주얼이 너무 딱해서 지갑을 좀 바꿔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갑 리뷰를 한번 해보면 좋겠더라고요. 12개 지갑을 구매해봤는데 질리지 않겠다 싶은 디자인들로 골랐고요. 4, 5만 원대부터 10만 원대까지 다양하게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페넥에서 구매해봤고요. 카드 홀더입니다. 이거는 글로시한 에나멜 코팅이 포인트고요. 삼각형 마그네틱 장식이 엄청 좀 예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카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게 세 곳 정도 있어요. 여기 앞부분, 가운데 부분, 그리고 여기 뒤에. 그래서 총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 카드가 몇 개 안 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만 들고 다녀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제가 세 개 정도 이렇게 꽂아봤는데도 뭔가 퍽퍽하게 들어가는 느낌이 없어요. 되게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들고 다녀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느낌? 에나멜 코팅이어서 오염도가 좀 적을 것 같다는 점이 저는 좀 마음에 들었고요. 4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데 저는 29cm VIP여서 할인을 이것저것 받으면 3만 원대까지라도 구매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격도 너무 저렴한데 그렇다고 이게 막 너무 막 3만 원대 같아 보이는 퀄리티가 아니거든요. 이게 컬러가 뭐 블랙도 있고 레드도 있었어요. 제가 기존에 마뗑킴 지갑도 블루 컬러를 좋아했었는데 청량한 여름에 들고 다니기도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라서 저는 블루 컬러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생각보다 블루 컬러의 지갑이 많이 없거든요. 좀 깔끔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블랙으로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브랜드 지갑 되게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페넥에서 다른 것도 구매를 해봤어요. 수납이 좀 세 곳 정도 된다면 요거는 수납 공간이 조금 더 널널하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여기 안쪽에 이렇게 아코디언 형식으로 세 곳에 또 넣을 수가 있습니다. 요게 약간 에나멜 코팅이 있는데 crinkle 텍스처 소가죽이어서 굉장히 고급스럽더라고요. 앞에도 마찬가지로 페넥 이어 장식 포인트가 들어가는데 이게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공식몰에서는 이런 체인 같은 거를 이렇게 또 연결해서 쓸 수가 있나 봐요. 그러면은 가방처럼도 쓸 수 있다고 하네요. 제가 입고 있는 이 상의 스타일이랑도 좀 잘 어울리지 않나요? 깔끔하게 하나 딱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은? 이것도 컬러가 몇 개 더 있었거든요. 근데 이 블랙이 제일 깔끔해 보이긴 했던 것 같아요. 이것도 가격이 6만 원대였어요. 근데 6만 원대인데 이런 퀄리티다? 저 너무 괜찮은 것 같거든요. 쿠폰도 잘 먹이고 뭐 적립금 어떻게 하면은 5만 원대로도 막 구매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가격 대비 너무 괜찮은 제품이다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교통카드 넣기 좋을 것 같고 앞에 되게 넉넉하게 잘 여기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너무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근데 또 이거 말고 페넥의 디자인이 예쁜 게 좀 많은데 제가 요거까지는 못 샀어요. 요거는 제가 앞에 보여드렸던 페넥 제품에 이렇게 삼각 로고가 들어가 있다면 이거는 이제 시그니처 말고 곡선형으로 나왔더라고요. 요것도 아코디언 슬롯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분리수납이 가능하고요. 키링이나 체인 스트랩 요것도 활용이 가능해서 얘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페넥에서만 3개를 사기가 좀 그래가지고 요거는 또 요렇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다음은 분크에서 구매한 카드 지갑입니다. 20대 초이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지갑이에요. 제가 20대 초반이었다면 정말 잘 들고 다녔을 것 같은 지갑이거든요. 리본이랑 여기 밑으로 떨어지는 이 장식까지도 너무 귀엽고 이렇게 딱 열었을 때 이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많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 여기 네 곳, 그리고 여기 맨 뒤에 다섯 곳 이렇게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이거 자체는 얇거든요. 여기다가 카드 여러 개 꽂으면은 빵빵하게 잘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세 개를 이렇게 넣어도 뭔가 그렇게 뻑뻑하지 않은 느낌? 꽂으면 또 잘 꽂히거든요. 그래서 카드 여러 개 수납하기도 너무 좋아서 카드 많이 들어가는 지갑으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격이 7만 원대였는데 분크 지갑이기도 하니까 저는 좀 괜찮은 것 같고 러블리한 지갑인 것 같습니다. 난 조금 더 시크한 컬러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거 블랙도 있어요. 그래서 컬러도 좀 다양하니까 너무 난 핑크는 그렇다, 너무 유치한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블랙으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실물로 보면 더 예뻐요. 여성스럽고 러블리한 지갑 이런 거 찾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분크에도 예쁜 지갑이 많은 거예요. 그중에서 요거도 예뻤어요. Occam Lune 카드 지갑 Soft Ivory 컬러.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컬러감도 예쁜데 분크 특유의 이 장식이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거보다 10,000원 더 저렴하더라고요. 왜 그런가 했는데 수납 공간이 이게 조금 더 작더라고요. 여기 맨 뒷부분, 그리고 여기 가운데, 그리고 여기도 들어가고요. 잘 빠지면 안 되는 것들은 이 안쪽에다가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보다는 사실 저는 이게 조금 더 심플해서 예쁘긴 하더라고요. 뭔가 깔끔하게 막 들고 다니기 좋은 지갑이라고 해야 될까요? 실물로 봤을 때 더 예쁘다라고 느껴졌습니다. 마감도 엄청 탄탄하게 잘 되어 있어서 저 이거 들고 다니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뭔가 가방에서 딱 꺼냈을 때도 되게 깔끔한 그런 느낌? 그리고 소재 자체도 진짜 좋아요. 코팅도 되어 있어서 오염도도 적을 것 같아요. 지갑 같은 것들을 막 구매하고 있다 보니까 SNS 광고로도 이 제품이 떴어요. 이거는 TURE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10만 원 초반에 구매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가격대가 있어서 놀랐어요. 근데 실물로 받아봤을 땐 사실 이게 10만 원까지 할 정도인가 싶기는 합니다. 근데 이게 천연 가죽이래요. 그래서 금방 주름이 생기고 쉽게 상처가 나기는 해요. 제가 이거 비닐 뜯다가 손톱으로 살짝 긁혔는데 되게 잘 긁히더라고요. 상세 페이지의 정보를 좀 보니까 이게 새 거일 때보다 시간이 지나고 어느 좀 사용의 흔적이 생겼을 때 손을 좀 많이 탔을 때가 더 예쁜 지갑이래요. 이게 리얼 가죽이라는데 그 리얼 가죽의 느낌이 더 잘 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사용 흔적이 생겼을 때 더 예쁠 것 같기는 해요. 이렇게 또 열어보면은 현금을 넣을 수 있는, 이렇게 또 동전을 넣을 수 있는 카드도 이렇게 한 곳, 두 곳, 세 곳, 네 곳이 있어요. 그래서 수납하기에는 너무 좋은 지갑입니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다양해서 10만 원 초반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번에 구매한 지갑들을 쭉 보면서 그 10만 원 미만인 제품도 있고 10만 원대에 있는 제품도 같이 봤잖아요. 근데 10만 원 초반에 사기에는 좀 비싼 것 같기는 합니다. 이게 디자인이 예쁘긴 한데 실제로 받아봤을 때 광 자체가 무광이면 조금 더 예쁘지 않았을까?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가 않거든요. 되게 가벼워서 처음에 받아봤을 때 그렇게 막 만족도가 있다 이렇게 느껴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로고나 디자인은 좀 특이하기는 한데 여성분들이 들고 다니기에는 남성스러운 느낌도 있어서 엄청 추천하고 싶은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런 느낌의 중성적인 디자인의 이런 지갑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크기는 좀 커요. 이 마테킴 지갑이랑 비교를 해서 보면은 사이즈가 좀 있는 편이거든요. 크기가 있는 편이라는 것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페넥 거를 보고 요거를 보면은 확실히 이게 조금 더 가죽 느낌이 고급스럽지 않나요? 뭐 이거 둘 다의 매력이 있겠지만 그 무광 느낌으로 나왔으면 더 예쁠 것 같았는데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다음은 요것도 제가 구매해봤어요. 르마스크에서 구매해본 건데 요거는 미니 교통카드 지갑이에요. 교통카드를 넣고 다니기 좋게 슬롯이 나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되게 싸요. 지갑처럼 카드를 여러 개 꽂는 게 아니라 교통카드용으로 이렇게 딱 뭔가 들고 다니면서 찍기 좋은 얇은 지갑입니다. 가격이 되게 저렴해요. 3만 원대거든요. 이게 디자인이 너무 하나 갖고 싶게 생긴 거예요. 또 심지어 컬러가 다양해서 컬러 고르는 재미까지 있습니다. 저는 이런 민트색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뭔가 카드 지갑인데 민트색 컬러가 많이 없단 말이에요. 이거 뭔가 유니크하다, 되게 갖고 싶다. 카드 지갑에 교통카드가 너무 많으니까 지갑에서 하나씩 꺼내서 찍는 게 좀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교통카드만 넣을 수 있는 지갑을 하나 갖고 싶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딱 하나만 넣을 수 있게? 수납할 수 있는 곳이 세 곳이나 있어서 더 많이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 딱 선물 받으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잖아요? 이거 데님 소재로도 나온 것도 너무 유니크해요. 이 앞에 꽃장식이 진짜 귀엽습니다. 실제로 봤을 때 진짜 예쁘다고 느꼈고 이 가운데 막 현금 같은 거 이렇게 구겨서 넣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특수 코팅이 되어 있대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중 코팅 처리가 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가죽 손상도 잘 안 될 것 같아서 막 들고 다니기에도 진짜 최고일 것 같아요. 흠집 같은 거 나도 별로 신경 안 쓰고 예쁘게 잘 쓸 것 같은? 이거는 일리고라는 브랜드 제품의 카드 지갑이에요. 디자인이 엄청 힙하지 않나요? 이거 상세 페이지 보면은 모델분들이 들고 있는 컷도 되게 힙한데 이런 좀 힙한 감성을 제가 생각보다 좋아해서 오늘 좀 힙하게 입고 싶다 할 때는 이 지갑을 딱 들고 나가면 너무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가격 이런 거는 그냥 진짜 신경 하나도 안 쓰였고 유니크한 디자인 때문에 샀어요. 그리고 수납 공간이 여기도 아코디언 형식으로 세 곳 정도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면 좀 넉넉하게 수납이 가능해요. 근데 이거는 좀 그 냄새가 되게 심해요. 무슨 냄새야? <laughs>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데 오징어 꿀인내? 플러스 가죽 냄새? 이건 근데 좀 냄새 제거를 해야겠다. 이것도 사이즈가 좀 큰 편이거든요? 비교를 해드리자면 사이즈 차이가 이렇게 나더라고요. 이거는 컬러가 4가지가 있는데 4가지 다 되게 힙해요. 카키색, 블랙, 베이지가 이렇게 있는데 컬러마다 그 느낌이 또 다르거든요? 저는 차콜이 너무 예뻐서 차콜로 구매를 했는데 힙하고 유니크한 카드 지갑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아카이브 앱크에서 구매한 지갑이에요. 이게 지갑 검색을 하면 되게 상위권에 떠 있더라고요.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되게 신기했던 게 여기 앞에가 이렇게 돌아가요. 이게 버터색인데 사실 색깔 자체는 저는 이거보다 다음에 보여드릴 버터색이랑 비교하면은 생각보다 버터색이 그렇게 예쁘지는 않더라고요. 그죠? 이게 조금 더 버터 느낌이지 않아요? 이런 게? 페일한 옐로우인데 거기에 살짝 회끼가 살짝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개인적으로 실물로 딱 봤을 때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하더라고요. 내가 생각했던 그 버터 색감이 아닌데? 라는 게 조금 살짝 아쉬웠고요. 장식 이렇게 열면은 또 이런 디테일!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 아카이브 에크라고도 적혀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열면은 또 장난 아니게 수납 공간이 많아요. 여기에도 있고 또 여기에도 카드 꽂을 수 있는 포켓이 두 곳 있는데 여기에도 두 곳이 있어요. 그리고 또 수납 공간이 또 뒤에도 있어서 전체적으로 넓게 수납할 수 있는 그런 지갑이다. 그래서 가격대는 좀 있는 편입니다. 이거는 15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 컬러를 또 마음에 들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컬러에 대한 부분은 제 개인적인 소견이라는 점 알아주시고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너무 깔끔하고 너무 고급스럽고 진짜 괜찮은 지갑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컬러가 4가지로 나왔어요. 이 부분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마감 처리라든지 디테일들이 너무 깔끔하지 않나요? 근데 또 이런 귀여운 게 하나 더 있어서 아카이브 에크에서 하나를 더 구매했거든요. 이거는 egg lock wallet이라는 건데 귀여운 포인트 장식이 여기 들어가 있어가지고 부피감 자체는 되게 커요. 여기가 되게 이렇게 넓어요. 이것도 제가 마뗑킴이랑 비교를 하면은 부피감이 되게 크죠? 심지어 여기 앞에 이 장식 때문에 더 이렇게 큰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부피를 많이 따진다. 저는 보부상이라서 원래 좀 큰 가방 들고 다니거든요. 작은 가방을 들고 다닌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일단 디자인 자체가 너무 유니크하고 귀여워가지고 이것도 15만 원대예요. 수납 공간이 좀 만만치 않은데 이렇게 또 열면은 되게 특이하죠? 이렇게 열리는 것도. 앞에 공간 하나 있고 여기 가운데 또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또 열려요. 열려서 여기에도 공간이 또 있더라고요. 중요한 것들은 이렇게 한 번 더 이중으로 닫힐 수 있는 것도 저는 너무 괜찮더라고요. 수납 공간도 다양한데 많이 들고 다닌다 하시는 분들이 쓰기가 너무 좋을 것 같은 지갑입니다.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가 고민을 많이 했던 게 이게 초코 컬러가 또 귀여워요. 그 초코 컬러에 이 에그 장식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 그 초코 컬러랑 실버랑 고민을 많이 했는데 다른 브라운 지갑을 사가지고 실버로 된 거를 또 산 게 없는 거예요. 근데 또 이게 실버도 예뻐가지고 실버로 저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실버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아카이브 에크에서 이 에그 장식으로 된 가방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 포인트인가 봐요. 아니 이 초코 지갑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거 리뷰 사진 같은 거 보면은 실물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 실버가 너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초코 컬러 진짜 강추합니다. 다음은 제가 앞에서도 살짝 보여드리긴 했는데 오에르의 Bono accordion wallet이에요. 요거는 딱 심플한 디자인인데 앞에 오에르 이렇게 장식이 포인트로 들어가져 있고 소재가 이 살짝의 wrinkle 이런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딱 원하는 이상적인 버터 색깔이에요. 그래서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아코디언식으로 되어 있는데 뒤에는 따로 없고 이렇게 열었을 때 이쪽에 있어요. 수납 공간이 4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썼던 마뗑킴 지갑이랑 제일 크기는 비슷했고요. 여기다가 카드를 넣어서 이 정도인데 아마 여기다도 카드를 넣으면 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얘는 9만 원대였거든요. 근데 9만 원대 구매해도 저는 괜찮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딱 가방에서 꺼냈을 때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살짝 에나멜 코팅 처리가 또 되어 있는데 코팅된 느낌까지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염도 잘 안 될 것 같아서 막 들고 다니기에도 괜찮겠더라고요. 색 자체가 너무 예쁘게 나와서 완전 괜찮은데 이것도 컬러가 이거 외에도 더 있거든요. 근데 저는 버터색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이게 1위였어요. 다음은 아떼 바네사 브루노 제품인데요. 와, 이거 실물이 여러분 너무 예뻐요. 제가 구매한 것 중에 가격대가 제일 있는 편이었거든요. 얘는 16만 원인가? 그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은데 가죽 소재 자체가 진짜 고급스럽고요. 이 디테일 마감이 앞에 장식까지도 완벽해요. 사이즈가 컴팩트해요. 엄청 크지도 않고 부피가 그렇게 막 차지하지 않는. 근데 또 이게 수납 공간은 미쳤어요. 요렇게. 장난 아니죠? 그리고 이게 되게 가죽이 유연해요. 뻣뻣하지가 않아서 굉장히 많이 들어가겠더라고요. 이렇게 뒤에 밑에 보시면은 여기 두 곳에 조금 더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이렇게 유연합니다. 이게 제가 고민을 많이 했는 게 얘도 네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 사실 어떤 컬러를 골라도 실패하지 않을 만한 기본적인 컬러로 나왔어요. 제가 고민을 했던 건 저는 브라운이랑 아이보리 이 둘 중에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브라운 계열의 지갑이 하나도 없어서 브라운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브라운으로 샀어요. 근데 저는 버건디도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고 여기 브랜드 거는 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지갑을 구매할 때 명품 제품들이랑도 되게 비교를 많이 했었거든요.
저는 솔직히 명품 지갑에 그렇게 욕심이 많이 없는 편인데 그냥 이거 잘 들고 다닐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보여드리는 것 중에 얘가 1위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실물을 딱 봤을 때 그냥 미쳤어요. 근데 여러분도 느끼지 않나요? 이거 예쁘지 않나요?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 가격대가 좀 있어도 괜찮다 하는 그런 선물 있잖아요. 그런 선물용으로도 받았을 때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직장인 분들께도 강추하는 그런 지갑입니다. 뭐 들고 다녔을 때 막 짜치는 느낌도 하나도 없고 너무 고급스러워요. 이제 마지막 지갑만 남았습니다. 루에브르에서 구매한 지갑입니다. 이거 되게 예쁘지 않나요? 화이트한 지갑 찾고 계시는 분들께는 이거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얘는 무광으로 되어 있어서 이염이 되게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들고 다니기엔 조금 조심스러운 지갑인데 이것도 디자인 진짜 깔끔하지 않나요? 이거는 이렇게 열어주면 됩니다. 네 곳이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 장식 자체가 너무 고급스러워서 이것도 깔끔한 디자인 찾고 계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막 쓰다 보면은 오염이 많이 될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지금 당장 봤을 땐 너무 예쁘기 때문에 얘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장식 자체가 오픈하는 방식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컬러가 4가지인데 저는 클라우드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구매한 지갑들 리뷰해봤는데요. 가격대를 좀 다양하게 해서 가지고 왔는데 지갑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오늘 메이크업 정보입니다. 립 일단 펜슬은 드라이 로즈로 립 라인 그려준 다음에 에크멀 논섹션 glowy tint Mellow Glow 요거 바르고 포인트는 입큰의 Puffy Glow Tint Juicy Carrot 요렇게 3개 사용했습니다. 립은. 오늘 블러셔는 저 헤라 블러쉬 Flat Peach 요거 사용했습니다. 여기 애교살은요, 이거 썼어요. 릴리바이레드의 러브빔 글로우 베일 슈가빔 올린 다음에 이 포인트는 글린트 하이라이터 크롬 베이비를 여기 포인트로 올려서 이거 섞어서 써줬어요. 그리고 섀도우는 이거 스프링 모닝 썼는데 스프링 모닝에서 요거랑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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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하이라이터도 이거 슈가빔 썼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 정보까지 끝!